반갑습니다. 수학 강사 박현수입니다. 오늘은 대진표에 대해서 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대진표를 할 텐데 일단 두 가지 방법을 설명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정규 과정. 나 정말 이해해서 대진표를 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들으시면 되고요. 아, 그냥 지금 시험 얼마 안 남았으니까 대진표 문제만 만들고 싶다 해서 야매풀이 한 푸는데 한 일 분 정도 걸릴 거예요. 야매풀이 듣고 싶으면 그냥 <coughs> 저 뒤에 가서 바로 들으시면 돼요. 그래서 <coughs> 어, 나 죽네. 어, 정규풀이부터 할 텐데 정규풀이를 하기 전에 우리가 정규풀이를 이해하기 위한 사전 지식 먼저 설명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할 거는 대진표인데 대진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정의부터 알고 있으셔야 돼요. 정의? 이 개념부터 알고 있으셔야 돼요. 뭐냐고 하면 지금 에이비씨디를 어, 네, 자, 갈게요. 자, 에이비씨디 네 명의 학생이 있는데 네 명의 학생이에요. 근데 내가 두 개 조로 조 두 개로 두 명씩 두 명씩 이렇게 짝을 지어서 만들고 싶대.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에이비가 이쪽 조에 들어가고 그러면 씨디가 이쪽 조에 들어가면 되겠지. 괜찮아요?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조를 만들고 싶대. 두 명씩 짝을 지어서. <coughs> 그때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이렇게 생각을 할 거야. 어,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서, 사씨의 의미가 그거죠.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뽑겠다. 두 명을 뽑아서 그 두 명으로 조 하나를 만들 거야. 괜찮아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두 명으로 두 명 뽑아서 조 하나 만들 거야. 이렇게 보통 생각을 하지 않니? 근데 이게 결론부터 말하면 틀렸어요. 지금 이렇게 풀면 답이 안 나오거든요. 계산 한번 해볼게요. 음, 여섯 가지 나오는데 실제로 내가 한번 노가다를 띄워볼게. 정말로 조 두 개를 만들면 여섯, 여섯 가지 <coughs> 되는지. 아씨, 나 코로나 걸리면 안 되는데. 자, 한번 노가다 한번 띄워볼게요. 그러면 <laughs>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어, 여섯 개 조가 만들어지네? 쌤 이거 여섯 개 맞잖아요. 아까 틀렸다고 했잖아. 이거 잘못됐죠? 뭐가 잘못됐어? 봐봐봐. <coughs> 나는 두 개 조를 만들 거라고 했어. 즉 A, B, C, D로 이렇게 조를 만드는 것과 어디 있니? C, D, A, B 이렇게 조로 만드는 거는 같은 경우인 거 알겠어? 지금 나는 두 명씩 두 명씩 조를 만든다고 했어. A, B랑 C, D가 조를 이루나 이거 두 개가 자리 바뀌어서 C, D, A, B가 조를 이루나 두 개는 하나로 볼 거예요. 괜춘? 중복이 발생하더라는 거지. 같은 위치로 얘랑 얘랑이 같게 되죠. <coughs> 같은 위치로 이거 두 개가 같게 돼서 실질적으로 A, B, C, D 네 명을 두 명, 두 명 조로 만드는 거는 세 가지예요. 괜찮? 즉 얘는 틀렸다는 거지. 우리가 알고 있는 조합의 방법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중복이 생겨서 구하는데 약간 삐꾸가 생기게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궁금증은 이거지. 그러면 이 중복되는 개수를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제거해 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노가다 뛰어서 맨날 제거해야 돼요? 아니지. 그건 미친 짓이지. 그래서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제거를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중복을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텐데, 우리가 확률에서 더하기 빼기, 더하기가 아니지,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 이 나누기에 대한 설명인데, 실질적으로 나누기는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확률 통계 파트에서 원순열에서 자연스럽게 다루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모든 거를 다룰 수는 없으니 필요한 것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나누기라는 거는 우리가 확률에서 나누기는 처음 모양이랑 첫 모양이랑 중복되는 개수만큼 나누어 주실 거예요. 무슨 말이냐고 하면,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 봐봐봐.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얘가 답이 아닌데 얘가 답이 되려면 어떻게 되냐고 하면 이를 나누어 주면 실제로 구하는 세 가지가 되거든요. 이 이, 왜 이를 나누냐고 하면 이거에 대해 설명을 해줄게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처음에 네가 두 개 조로 만든 다음에 이 조로, 이 첫 모양, 처음에 내가 상상으로 만든 두 개 조와 뭔가 이렇게 배열을 했었을 때 같은 모양이 되는 게 몇 개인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딱 봐도 얘 둘이가, 이 덩어리 두 개가 자리를 바꿨을 때 이것과 이것은 같은 걸로 보지 않니? 그래서 첫 모양과 같은 게 이렇게 해서 한 개, 두 개, 두 개가 있으면 그 수만큼 나눠주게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A, B, C, D, A, B, C, D, E, F. 자, 한 둘, 셋, 넷, 다, 여, 여섯 명의 학생이 있는데 두 명씩, 두 명씩 세 개의 조로 만들었으면 좋겠대. 그러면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확률이 높아. 어떻게? 어, 여섯 명이 있으니까 두 개씩 세 개의 조니까 여기 적을게요. 말랐어. 여섯 명 중에서 두 명 뽑아서 한 개 조 만들고, 남아있는 네 명 중에서 두 개 뽑아서 한 개 조 만들고, 이제 남아있는 두 개 중에서 두 개 뽑아서 한 개 조를 만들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적으면 아까 봤겠지만 중복이라는 게 존재하게 돼. 괜춘? 그, 그래서 여기에다가 무언가를 나눠줘야 돼. 무언가를 나눠줘야 되거든요. 그 이 개수를 찾는 연습을 지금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다고. 어떻게 하냐고 하면 타이밍 죽이죠? <coughs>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두 개씩 뭐 너희 둘이 뽑아서 하나 조 만들고, 이거 두 개 뽑아서 하나 조 만들고, 이거 두 개 뽑아서 하나의 조를 만들었다고 칠게요. 이 첫 모양이랑 이렇게 쭉쭉쭉 만들었을 때 같아지는 모양이 몇 개냐라는 거지. 그러면 봐봐봐. 이 모양이랑 이렇게 두 명씩 들어갈 수 있는 보따리가 있는데 어떻게? 처음에 씨디 넣고 에이비 넣고 이에프 넣고 이렇게 놔도 이 모양이랑 자리만 바뀌었을 뿐이지 같은 모양으로 보겠다라는 거지. 그럼 이런 것들이 또 있겠지. 이런 것들도 얘도 그냥 이거 두 개 자리만 바꿔준 것 뿐이죠. 괜찮아요? 그래서 이런 모양들이 총 몇 개 있냐고 세어보겠다는 거지. 그 센 개수만큼, 개수만큼 나눠주시면 돼요. 한번 세어볼게요. 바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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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씨디 이거 두 개 그냥 자리 바꿔봤었어요. 뭐 이런 것들이 존재하겠지.
A, B, E, F, C, D. 자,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실질적으로 노가다를 띄어서 만약에 내가 구한다고 치면 이렇게 여섯 가지가 나오게 돼. 봐봐봐. <clears throat> 얘도 봐봐봐. A, B, C, D, E, F 이렇게 있잖아. 그래서 여섯 개를 나눠주면 돼요. 근데 이것도 이렇게 노가다 뛰기가 싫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 육을 구하기 위해서 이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별표, 세모, 네모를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은, 얘네들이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은 삼 팩까지지. 순열에서 그거만큼의 개수가 중복으로 나올 거예요. 별표, 세모, 네모를 일렬로 배열한 개수. 그래서 육이기도 하고 삼 팩이라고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알고 있으셔야 되는데, 제가 생각보다 좀 빨리 설명을 하는 것 같기는 한데, 그럼 이걸로 우리가 실질적으로 하고 싶은 대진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 두 가지 모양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뭐 네 명의 학생이 있는데 네 명을 대진표로 만드는 방법을 구하시오 라고 했다고 치면, 자, 현실적으로 생각하자고. 자, 네 명의 학생이 있대. 그때 대진표를 짤 때 지금 이 순서로 생각하세요. 위에서 밑으로 생각을 하세요. 무슨 말이냐고 하면 일단 딱 여기에서 내 첫 번째 생각은 여기에 누구랑 두 명 붙일까? 여기에 누구 두 명 싸우게 할까? 라고 생각을 하게 될 거야. 괜찮아? 그 생각을 이렇게 갈 거라고. 여기에서 지금 난 네 명의 이제 대진할 수 있는 아이들을 갖고 있는데 두 명, 두 명을 이렇게 쪼개서 두 개 조로, 두 명씩 두 명씩 조로 쪼개서 여기 집어넣고 싶어. 그게 마치 아까 앞에서 했었죠? A, B, C, D 네 명을 두 명, 두 명 조 나누듯이 사 씨 이, 이 씨 이. 괜찮아요? 근데 여기에서 아까 중복이 어떻게 발생했었어요? 이거 덩어리 두 개 자리 바꾸면 생기는 중복 개수만큼 나눠주시게 될 거예요. <coughs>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뭐 여기에다가 에이비라는 덩어리, 씨디라는 덩어리가 들어가서 여기에선 상관없지. 에이비가 붙나 비에이가 붙나 여기서 붙는 거는 같으니까 그거의 개수는 굳이 세지는 않을 거고, 요렇게 해서 이 대진표의 개수가 끝이 나게 돼요. 괜찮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coughs> 볼게요. 일곱 명의 학생이 있는데 이제 얘네들을 이제 대진표를 붙이고 싶어. 그럼 여기서부터 생각하는 거지. 자, 삐빙삐빙 네 명 대 세 명으로 조를 나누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네 명, 일곱 명 중에서 네 명 뽑아서 여기에 줘.
남은 세 명 중 세 명에서 이쪽으로 조, 이렇게 한번 조를 나누시게 돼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금 조가 나뉘어졌지. 근데 쌤 여기에서는 왜 이분의 일 안 해줘요? 라고 물어볼 수가 있지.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두 명, 두 명 개수는 같으니까 이렇게 바꿔주면 같은 걸로 보겠는데 얘는 네 명, 세 명이다 보니까 자리를 바꿨을 때 봐봐봐. 네 명, 세 명인데 여기에 세 명이 들어가고 여기에 네 명이 와게 돼. 그러면 뭔가 안 맞지 않니, 개수가? 그래서 얘는 자리 바꿨을 때 다른 걸로 인식을 할 거라서 굳이 중복이 생기지 않아서 안 나눌 거예요. 괜찮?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네 명이 왔어. 이제 여기에서 이제 또 생각을 하겠지? 이제 위에서부터 내려오고 있어. 네 명에서 두 명, 두 명 또 조를 나눌 거야. 얘는 이분의 일이 들어가지? 왜? 같은 명수만큼 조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바꾸면 같은 걸로 볼 거라서 같은 위치로 여기에서도 이제 세 명 중에서 부전승 누구 앉힐까 고민을 해야 되지 않겠니? 세 명 중에 한 명, 밑에 적을게요. 세 명 중에 한 명 부전승 만드는 놈 구하고 남아있는 두 명은 여기에다가 앉히면 끝이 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존재하더라. 자, 지금 배우는 건 이제 야매풀이지. 시험을 맞추기 위해서 조금 빨리 푸는 조금 특별한 스킬들을 익히게 될 텐데, 그거를 알기 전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정도 인식은 할 수 있어야 돼. 어떤 인식이냐고 하면 우리가 두 살 때쯤이었을걸? 두 살 때쯤 막 울고 있으니까 엄마가 아이고 우리 새끼 우냐라고 해가지고 막 옆에 위에서 모빌 같은 거 딸랑딸랑 소리 나는 모빌 같은 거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려놓으면 막 우리 애가 보면서 막 좋다고 안 울었었던 기억 다들 가지고 있죠. 어, 그 모빌에 관해서 잠시 설명을 하고 싶을 텐데, 모빌에는 종류가 꽤 많다. 어떤 모빌이 있냐고 하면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두 개뿐이라서 이걸 두 개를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렸을 때 그냥 돌아가는 모빌이 있고요. 조금 독특하게 뭐 이렇게 생긴 모빌도 있을 거 아니야. 모양들은 엄청 많겠지. 그런 모빌들이 있는데 지금 내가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얘네들을 돌렸을 때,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렸을 때 같은 모양이 나오냐 다른 모양이 나오냐에 대한 인지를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얘를 이렇게 돌리게 되면 첫 모양이랑 똑같이 같은 모양이에요. 괜찮아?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한번 여기에서 이렇게 모빌을 이렇게 빡 돌려보면 처음 모양이랑 같지는 않죠? 그쵸? 대칭은 아니죠? 비대칭이죠? 그거를 인지해 주시는 게 이 야매풀이를 풀기 위한 첫 번째 인지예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는 그냥 제가 대충 만들게요. 자, 이 문제 네 명을 이렇게 조편성해라 라고 했었을 때 정답은 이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답이에요. 왜 이렇게 나와요? 자, 이거까지 보고 한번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만약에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명을 이렇게 조편성해라 라고 하면 이게 답이에요. 이거 그냥 계산만 하시면 답이에요. <coughs> 왜? 어떻게 했을까? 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자, 그냥 야매풀이니까 빠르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이 사 팩은 어떻게 나왔냐고 하면 넣을 수 있는 자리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죠. 괜찮아? 그냥 네 명을 그냥 여기 집어넣었다고 해서 사 팩으로 적을 거예요. 그러면 얘도 칠 팩인 이유가 이거겠지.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자리에 그냥 애들 배치하는 방법 칠 팩이에요. 괜춘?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모빌에 대한 생각인 건데, 모빌에 대한 생각인 건데, 자, 만약에 내가 여기에다가 선을 잡고 딸랑딸랑 돌리면 이 모양이 딱 돌아가면서 같은 모양이 되지 않았었을까? 같은 위치로 여기에다가 선을 잡고 띵 돌리면 같은 모양이 되지 않았었을까? 이만큼만 보시는 거예요. 지금 클로즈업 해주세요. 괜찮? 같은 위치로 여기에다가 선을 딱 달고 얘를 기점으로 얘를 이렇게 싹 돌렸더니 또 같은 모양 대칭이 되지 않았었을까? 그 대칭되는 개수만큼 이를 적어주시면 돼요. 한 개, 두 개, 세 개, 한 개, 두 개, 세 개. 괜춘? 그럼 이제 좀 이거 보는 눈은 이제 조금 연습하면서 키우셔야 돼요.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에도 여기 선 연결하고 두 개 돌리면 같은 모양일 것 같고, 또 여기 선 연결해서 돌리면 같은 모양일 것 같고, 여기 연결해서 돌리면 같은 모양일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이제 좀 크게 볼게요. 이제 좀 확대해서 여기 선 연결해서 이만큼이랑 이만큼을 이렇게 돌리면 같은 모양이야. 맞아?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여기를 연결하고 이만큼과 이만큼을 돌리면 같은 모양일까? 그거는 아니라는 거지. 그럼 얘는 대칭은 아니에요. 괜춘? 같은 위치로 여기에다가 선을 연결해서 큼지막하게 이렇게 보겠다라고.
두 개 돌렸을 때 같은 모양일까? 네 개가 세 개인데 돌리면 세 개, 네 개가 됐죠? 대칭은 아니죠? 그래서 얘도 아니에요. 그래서 대칭인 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그게 자, 몇 개만 더 해볼게. 문제는 내 맘대로 만들겠습니다. 자, 얘 대진표 만들래요? 한, 둘, 셋, 넷, 다, 여. 오케이, 육 회. <coughs> 대칭 찾읍시다. 여기 하나, 둘, <coughs> 이거 두 개 돌리면 셋. 이렇게 돌리면 또 대칭. 얘는 이렇게 이렇게 봤었을 때 네 개, 두 개니까 안 되겠네. 한, 둘, 셋, 넷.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또 그렇죠. 자, 됐다 볼게요. 한, 둘, 셋, 넷, 다, 여, 육 회. 대칭, 대칭. 여기는 돼요, 안 돼요? 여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이거 두 개 돌렸을 때 한 개, 두 개 쭉 안 되죠? 여기도 안 돼요. 여기는 될까요, 안 될까요? 되죠? 돌렸을 때 똑같은 모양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만 해주시면 돼요. 끝.